오늘 입금해가지고 너 돈으로 꽃 사주려고 왔어. <laughs>
제가 그래도 말은 좀 잘 듣지 않습니까? 근데 트레이딩 하다가 기회가 보여. 아이 간다 이거. 아 이거 불타기 하고 싶은데? 돈이 없어. 다시 입금 가자 깡통.
어.
그래서 그거 다 보냈습니다.
오.
나머지 한 생활비로 뭐 일 년, 일 년간 쓸 거 하고.
그치 그치. 일 년 생활비 오백만 원이요?
저 돈이 별로 안 써요. 라면 먹고 수도 마시고.
오늘 장 어땠나요?
아 오늘요? 와 오늘 난리도 아니었습니다. 힘들어 죽겠어요.
<laughs>
이십 일까지 수출입 데이터가 나왔거든요. 그래서 막 장중에 변동성이 되게 컸는데,
그 한화솔루션 급락했잖아.
예, 아, 아, 저 완전 깜짝 놀랐어요.
응?
보고 있는데 갑자기 누가
너 깜짝 놀라면은 막 모니터 앞에서 아 깜짝아 막 이러잖아.
어, 맞아, 맞아.
<laughs> 아, 예. 아, 어, 혼자.
혼자서 갑자기 혼잣말해요. 맞아.
어, 어, 혼자, 혼자 많이 하는데, 아, 그게 갑자기 현물은 마이너스 오 퍼센트에서 가만히 있는데 선물이 하한가 찍는 거예요.
어. 어.
누가 숏을 그냥 갑자기 겁나 잡는 거예요.
어.
아, 내가 먼저 잡을게 그러고 잡고 걔한테 물량 넘겨주고 저는 그랬는데, 이게 좀 이상한 게 일 일부터 십 일까지 수출입 데이터가 더 안 좋았어요, 오늘보다.
아. 아. 어. 어.
그런데 그때는 별로 주가 변동이 없고 오늘은 십몇 프로 빠졌거든요.
반응. 어.
그래서 무상증자를 하는 게 아니냐, 알고 때린 거 아니냐, 이런 소문이 되게 많더라고요.
어. 어. 아, 그럴 수 있겠다. 아, 여긴가? 아니, 나는 어제 그 입금 버튼 고장난 줄 알고.
예.
<laughs> 아니, 어제 나한테 분명히 리스크 관리한다고 약속을 받고
아, 그쵸.
그래서
그래갖고 저녁에 어? 혹시 내가 알림을 꺼놨나? 그래서 핸드폰을 봤지? 자정이 될 때까지 안 오는 거야. 그래서 영호야 혹시 입금 버튼 고장났어? 네. <laughs> 오버나이트 하느라 레버리지 쓰느라 <laughs> 그게 안 됐다고 아 약속한 지 한 여섯 시간 만에.
예. 예. 리스크 관리 하기로 했는데. 예.
근데 오늘 딱 칼같이 입금하더라고.
제가 그래도 말은 좀 잘 듣지 않습니까? 출금해라.
아, 그죠.
출금하고. 근데 트레이딩 하다가 기회가 보여. 아이 간다 이거. 아 이거 불타기 하고 싶은데? 돈이 없어.
입금.
다시 입금. 불타기 가자 깡통.
어, 어제 최후의 수단으로 오늘 저도 안 될 것 같은데 해가지고 아 그럼 네 개짜리 입금하자 해가지고 기다렸잖아. 오늘 입금해가지고 너 돈으로 꽃 사주려고 왔어. <laughs>
내가 통제를 할 수가 없구나.
아, 예.
내 돈인데.
나갈 땐 아니란다.
아, 그치.
아, 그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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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치.
아, 그래서 그거 다 보냈습니다.
오.
나머지 한 생활비로 뭐 일 년, 일 년간 쓸 거 하고.
그치, 그치. 일 년 생활비 오백만 원이야?
아니 저 돈이 별로 안 써요.
아, 그래.
라면 먹고 수도 마시고.
오늘 입금했길래 축하해주러 그 저녁 사주러 왔어.
아, 감사합니다. 제, 제 돈으로 하는 거 아니죠?
아니, 감사하지 않아도. <laughs>
옛날에 민우 형이 영상에서 처음 시작하면은 백만 원을 시작해서 백만 원 만들고 빼고 이거를 세 번을 하고 그 다음부터 돈을 그릇 크기를 늘려라.
맞아, 맞아.
거의 큰 버전이네.
맞아, 맞아. 이제는 조금 통제가 필요한 시점이야.
아,
오늘 첫날이니까.
리스크 관리 위하여.
어, 리스크 관리를 위하여.
아, 미안해요.
짠.
어.
감사합니다. 출근하니까 마음이 뭔가 엄청 편해지더라고요.
그래.
예.
안 돌려줄 거 아니까.
예.
그,
어제, 어제 코인 난리 났던데요?
아, 근데 어제 밤에 이더리움 이티에프 승인 확률이 십오 퍼센트까지 올라가는 뉴스가 있었어요.
어. 아, 진짜?
그래서 어제 이더리움 거의 십오 퍼센트 오르고 alt들도 이더리움 비슷하게 반등했습니다.
난리 났어. 어, 알트들은 어땠어?
요새는 확실히 alt들은 완전 돈이 몰리는 테마에만 몰리고 나머지는 좀 약한 모습 좀 보여주고 있네요.
그런 장면. 그래서 이번에 또 느낀 게 역시 급할 필요 없다. 느긋하게 기다리다 보면은 시장이 알아서 기회를 준다.
아, 제가 매매를 진짜 못하거든요. 근데 이번에 운 좋게 수익 낼 수 있었던 건 실적 시즌이어서 변동성 컸고 공매도 금지되는 시장이 비효율성이 좀 있어가지고 그냥 그런 비효율성 찾아가지고 친 거라서 이제는 시드 다시 줄이고 내가 다시 엄청 못하니까 천천히 쌓아나가는 형식으로 해야 될 것 같습니다. 나는 바보다.
저도 이번에 사월, 오월 동안 이래저래 놀러 다니느라 거래를 많이 안 했었는데 놀다 보니까 약간 그런 느낌이 느껴지는 거예요. 아, 내가 돈이 아직 좀 내가 가지고 있는 게 부족하구나. 조금 더 벌어야 좀 더 편해질 수 있겠다. 이런 욕심이 들어가지고 매매를 했었거든요. 근데 제 장점 중에 하나가 하방은 닫혀있고 위는 좀 이제 조금 조금씩 쌓아가는 그런 거였잖아요.
맞아, 맞아.
근데 이게 매매에 욕심이 끼니까 거짓말같이 진짜 손실이 나더라고요.
맞아. 맞아, 맞아.
지금 그래서 마이너스 한 오백 정도 찍혀있는데 크지 않다면 크지 않다고 할 수 있는데 저는 사실 이렇게 월 단위로 손실이 나본 적이 지금 처음이라.
맞아, 맞아.
음.
그래서 그래서 근데 이번에 가장 크게 느꼈던 게 아, 역시 욕심이 문제다.
근데 그게 이제 그래서 키우는 과정이.
이런 걸 요새 많이 느꼈습니다.
그렇지, 그렇지.
아.
이천만 원 누구한테 있지? <laughs> 아니야, 진짜.
노예가 됐어. <laughs> 딱 노예로 바뀌었어.
나는 제주도가 그렇게 예쁜지 몰랐어. 나 태어나 두 번, 두 번째 가보는 거야.
아, 진짜요?
어, 진짜요?
어.
다음에 기회 되면 같이 한번 가시죠.
또 제주도 가면 술도 잘 안 찹니다.
아, 그래?
공기가 좋아가지고.
아, 서울이랑 진짜 완전 달라요, 공기가.
맛있지.
응.
음, 맞아, 그런 거 같더라. 카페에서 트레이딩 하면서.
벌칙 있나요?
제일 잘 본 사람이 다 사고, 제일 많이 잃은 사람 입수.
<laughs> 제일 못 본 사람이 사는 거 아니에요?
아예 못 본 사람 얻어 먹어야죠.
그렇지. 인류애가 있지.
<laughs>
저 오늘 텔레그램 완전 빡빵했어요.
아, 왜?
아, 제가 오늘 글 썼는데 이렇게 텔레그램 사이트에 forwarding 된 거죠. 그래서 오백 명 늘었어요.
그니까.
어.
오늘? 오.
천구백 명 됐어요.
경훈이 칭찬 너무 많이 해주시면 안 됩니다. <laughs> 어깨 하늘 끝까지 올라가요. <laughs> 올해는 그러면 진짜로 리스크 관리를 잘하는 경훈이를 볼 수 있는 거야?
그렇죠. 아, 이게 돈 벌면 출금. 그래서 이제는 출금하면은 입금 못하고. 너무 좋습니다.
입금해달라고 나한테 얘기하면 돼. 안 되는 건 아니야. <laughs>
나중에 돈 돌려달라고. 형, 저 돈 돌려주세요 이러는데.
다 잃었어. <laughs> 나 깡통 찼어.
<laughs> 저기 에코프로 숏 들어가 있어. <laughs> 에코프로 떨어지면 줄게 이러면서.
그래도 어쩔 수 없죠. 제가 선택한 거니까.
다음 출금은 얼마야 할거야? 다음 이천 벌면 그때도 민우 형한테 한 번 더?
다음 출근도 한 이천 벌면 할 거예요. 이 이천 벌 때마다 아마 계속 그렇죠. 끝까지 못 벌 수도 있고, 근데 벌면은 바로 보내고.
그래.
그리고 입금할 돈도 이제 없어요.
그래, 이, 저번에는 너를 믿었잖아. 너를 믿고 하다가 지금 여기까지 왔잖아.
아, 그쵸. 그쵸, 그쵸.
이번에는 진짜 민우 형을 한번 믿고, 형 저 돈 조금 더 필요할 것 같아요. 뭐 이천 줄 수 있나요? 아니야, 너 지금 사천 더 넣어서 해야 돼. 이런 걸 형이 정해서 해줄 테니까 그대로 한번 따라가 보는 것도
그런 시점이.
아, 여기는 워낙에 전문가니까 열심히 한번 해보겠습니다.
나쁘지 않을 것 같아.
마지막 짠. 아! 오늘 하루 어떤 것에 제일 감사하나요?
오늘 하루? 아, 일단은 형님들이 있으면 너무 감사하죠. 근데 진짜 형님들 아니었으면 지금 어떻게 살고 있을지 모릅니다.
지금 좀 제주도에서 감귤 청년으로.
아, 그쵸.
<laughs>
감귤 따고 열심히 부모님 도와드리고 그랬을 수도 있죠.
공감대가 있는 사람들이랑 이렇게 얘기하는 거는 주식하는 사람들은 되게 필요하지만 참 어려운 거?
아우,
주식하는 사람들 다른 사람, 자기랑 비슷한 사람들의 이야기를 별로 귀담아 듣지 않아. 실제로 뭐 그걸 싫어하기도 하고, 자기보다 이제 높은 레벨에 있는 사람들 거는 죽어라 따라다니는데
어, 어, 그쵸.
맞아.
자기랑 비슷한 수준의 무언가가 있다 이러면은 아예 필터링 처리해버리고.
어.
그리고 제가 느끼는 건데 고집이 센 사람들이 좀 많은 것 같아요. 자기가 해봤던 경험들이 있으니까 중요한 것 같아요.
그치. 직장에서 뭔가 한탕해야지 이런 생각 안 하잖아.
그러니까요.
어. 근데 사람들이 주식 그 자체를 전업으로 하게 되면은 갑자기 이걸로 한탕해야지라는 생각을 한다.
지금 잘 치면 아파트에 애들 파킹 해놓고 안정적으로 결혼도 하고.
그러니까. 그러니까.
오늘이 나의 삶이 바뀐 날이구나 <laughs>
그러니까.
어,
이 생각하게 되면서
우리 직장 다닐 때 그런 생각 안 하잖아.
그쵸, 그쵸.
어, 요즘 화장품이 뭐 수출이 잘 돼가지고 내가 한탕 해야지 뭐 이런 생각 안 하잖아. <laughs> 그냥 오늘 하루 하는 일이 조금 더 많아지면은 어, 해야 되는 거구나 하는 거지.
어, 어,
근데 주식시장에 사람들이 그걸 업으로 생각 안 하는 거지.
아,
그래서 난 오히려 내가 그렇게 진지하게 시장을 대한다 그러면은 되게 해볼 만한 시장이라고 생각했어.
음.
어, 나는 그냥 직업으로 생각하고 그냥 하루하루 그냥 쌓아나가고.
오. 거기 좀 격차가 벌어지는 거죠, 다른 사람들과.
그치, 이게 장기적으로 엄청 격차가 생기더라고. 어, 한탕 심리라면 일단 시장에서 애초에 떨어 나가니까. 그럼 또 들어오는 사람이랑 나랑 게임하는 거잖아.
그쵸,
그럼 일 년 된 사람이랑 십사 년 된 사람이랑 같은 공간에서 플레이하면은 당연히 내가 유리한 거잖아.
그쵸.
시장이 그래가지고 여기서 좀 잘 하려고 진지하게 대하면은 격차가 있겠다라는 생각이 드는 거야. 아, 누가 내 사진 걸어놨어.
<laughs> 여기 이상한 사람 있어.
누가 내 사진 걸어놨어.
<laughs> 여기 술 취한 사람 있어.
네, 꼬치 맛있게 먹고 이천만 원 홀딩하고 어떠셨나요?
아유, 요즘 저는 이렇게 시간 보내서 너무 감사하죠.
리스크 리스크 리스크
이천만 원치?
아니, 뭐 이천만 원이 뭐가 중요하겠습니까?
<laughs>
형님들이 더 중. <laughs> 아, 뭐,
어떻게 생각하세요?
목소리가 떨리는데요?
아, 목소리 떨리는.
<laughs>
그게 뭘, 예?
어, 이천만 원이 중요하지.
중요하죠. <laughs> 더 열심히 하겠습니다.
그치. 그쵸.
예.
이천만 원 잃지 않게 조심하세요.
아유, 화이팅.
<laughs> 그러면 보시는 분들한테도 이제 리스크 관리 잊지 말라고 한마디 하고 마감하겠습니다.
아무리 많이 벌어도 리스크 관리 못하면은 다 없어질 수도 있으니까 리스크 관리가 참 중요하니까 저도 열심히 하겠습니다.
음. 네, 꾸준히 보여주실 건가요?
함께. 아유, 당연하죠.
옆에서 지켜보니까 벌었을 때는 별로 그렇게 크게 기뻐 보이진 않는데 잃으니까 아주 죽을라 그러더라고요. 다들 <laughs> 너무 욕심나서 무리하지 마시고 안전하게 하시는 게.
네.
어, 좋은 말씀입니다.
그러면 저희는 또 다른 영상에서 뵙도록 하겠습니다. 하나, 둘, 셋.